경들의 말이 옳아. 황가의 안정은 탄탄한 후계자들에게서 오는 법. 그래서 우선 내 후궁들부터 들이기로 하였다. 시작은 한 다섯 정도?
후궁이 되겠습니다. 황후와 달리 공식적인 업무는 없으며 황제에게 즐거움과 안정을 주는 게 최우선 역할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. 제가 후궁이 되어서 아양이라는 걸 한번 떨어보지요. 우리 여황제님 즉위하자마자 하신 일이 뭔 줄 알아?
후궁들을 들이기로 하였다.
근데 손끝 하나 안 건드리시더라고. 다들 안달이 났지. 그 잘난 도련님들이 질투하고 술수를 부리고. 아주 가관이야. 그녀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뭘까?